오, 저기 지금 눈썰매장인데요. 어떤 어머님이 아이 데리고 눈썰매 타러 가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지금 따라가 보겠습니다. 제가 몇 년 전에도 여기 눈썰매 타고 여기 얼음썰매 탄 거 올린 적이 있었거든요. 아, 근데 좀 아쉬운 게 많이 안 보셨더라고요. 제가 열심히 탔는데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아침에도 여기 계속 눈 뿌렸거든요. 제가 아침에 보니까 계속 눈 뿌리고 그러는데 요즘에 계속 눈이 녹잖아요. 그러니까 계속 뿌려요. 눈썰매를 한번 타보겠습니다. 어른도 타도 되거든요. 부모님도 오시면 엄마 아빠 같이 와서 타셔도 됩니다. 아, 눈썰매 타러 갑니다. 아, 눈썰매 탈 때 힘들어 죽겠습니다. 아, 굉장히, 보니까 너무 멋있네요. 아, 직접 보시면 더 멋있을 것 같습니다. 커요, 포도 여기하고 두 군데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네, 이거 저를 비롯해서 네 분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까지 총 10분 입장했습니다. 어버 충만하셔서 빌겠습니다.